한화 이글스의 넘쳐나는 투수단에 신인 투수 선수 한 명을 더 영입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에이스 투수들이 부진할 시 히든카드로 사용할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한화는 이번 시즌 선발진 보강에 그 어느 때보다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지난해 후반기 막판까지 5강 경쟁의 불씨를 살리던 한화는 이선발 역할을 기대했던 하이메 바리아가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성적을 기록하고 유망주 문동주마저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선발진이 급격히 무너지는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특히 로테이션의 불안정함은 팀 성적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5선발 자리는 대부분의 구단이 안고 있는 약점이긴 했으나 한화는 류현진과 라이언 와이스 두 명의 선발 투수에게 의존하는 구조가 더 두드러지면서 뒷심 부족이 시즌 내내 발목을 잡았는데요. 이 같은 상황을 반면교사 삼아 한화는 이번 오프시즌을 통해 선발진의 깊이와 안정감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특정 투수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보다 균형 잡힌 로테이션을 구축함으로써 시즌 막바지까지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는 팀을 만드는 것이 목표였는데요. 이미 선발 로테이션의 5자리가 에이스급 투수들로 탄탄하게 구성된 가운데 마지막 한 자리를 놓고 벌어질 경쟁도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황준서, 김기중, 조동욱 등은 지난 시즌 5선발 자리를 두고 가능성을 보여주며 꾸준히 선발 수업을 받아온 선수들인데요. 올 시즌에도 이들은 선발진에 합류하기 위해 더욱 치열한 경쟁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 시즌 중반쯤에는 한화의 과거 에이스였던 우완 김민우가 팔꿈치 수술 재활을 마치고 복귀할 예정인데요. 건강한 몸 상태로 돌아온 김민우가 선발진에 가세할 경우 로테이션의 depth가 한층 더 강화되면서 팀의 안정감도 배가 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시속 160km에 육박하는 강속구를 자랑하는 특급 신인 정우주도 주목할 만한 이름인데요. 정우주는 시즌 초반 불펜에서 경험을 쌓으며 실전 감각을 다진 뒤 향후 선발로 전환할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그가 얼마나 빠르게 성장해 선발진의 새로운 옵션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마무리 캠프에서 신예 정우주의 투구를 직접 경험한 베테랑 포수 이재원은 이 선수가 왜 1라운드 지명을 받았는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라며 그의 재능에 깊은 감탄을 표했습니다.
후배의 기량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으며 정우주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한 건데요. 양상문 투수 코치 역시 정우주의 실력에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양상문 코치는 우리 팀에는 이미 강속구를 던지는 투수들이 여럿 있지만 정우주도 그들과 비교해 전혀 뒤처지지 않는 구위를 갖추고 있습니다. 정우주가 자신의 빠른 공에 대해 더 큰 확신을 갖고 자신감을 키운다면 한층 더 완성도 높은 투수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며 발전 가능성에 대한 기대를 내비치기도 했는데요. 이처럼 팀 내 베테랑 포수와 코칭 스태프 모두가 신인 정우주에게 높은 평가와 신뢰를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올 시즌 그가 마운드 위에서 어떤 존재감을 발휘하며 팀에 힘을 보탤 수 있을지 팬들의 기대감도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한편 권민규가 안정적인 제구력을 무기로 프로 무대에 성공적으로 안착한다면 한화의 좌완 투수진은 더욱 탄탄해질 전망입니다. 2024 시즌 한화는 좌완 불펜진의 얇은 선수층 탓에 마운드 운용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특히 승리조 역할을 기대했던 김범수가 기대 이하의 성적을 남기며 불안한 모습을 노출했는데요. 지난 시즌 10이닝 이상 던진 좌완 투수는 김범수, 황준서, 김기중, 조동욱 등 단 4명에 불과했습니다. 이로 인해 마운드 운용의 선택지가 좁아지면서 팀 전력 운영의 한계가 드러났는데요. 좌완 불펜의 깊이를 보강하는 것은 한화의 시급한 과제로 지적되었습니다. 양상문 투수 코치는 정우주와 함께 권민규에게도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라고 밝혔는데요. 두 선수의 성장이 현실화된다면 한화는 좌완 불펜진의 약점을 효과적으로 메우고 팀 전력을 한층 더 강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권민규가 기대만큼 성장해준다면 한화는 보다 균형 잡힌 마운드 운영으로 안정적인 경기력을 확보할 가능성이 커지는데요. 정우주와 함께 신예들의 활약이 팀 전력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지 팬들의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좌완 투수 권민규는 정우주에 이어 2라운드 전체 12순위로 한화의 지명을 받으며 프로 무대에 첫 발을 내딛었는데요. 2024 시즌 세광고의 에이스로 활약한 그는 고교야구 16경기에 출전해 6승 3패 평균 자책점 1.50이라는 눈에 띄는 성적을 거두며 주목받았습니다. 권민규는 강력한 구위로 타자를 압도하는 정우주와는 달리 정교한 제구력과 안정적인 경기 운영 능력을 무기로 삼는 투수인데요. 최고 구속 150km에 가까운 강속구를 뿌리는 정우주와 비교하면 구속은 다소 낮지만 제구력과 운영면에서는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권민규의 가장 큰 강점은 뛰어난 컨트롤인데요. 지난 시즌 9이닝당 볼넷과 몸에 맞는 공을 포함한 사사구 허용 개수가 단 2.3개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고교 투수로서 상당히 인상적인 수치로 향후 프로 무대에서도 안정감 있는 투구를 통해 실점을 최소화할 수 있는 장점으로 작용할 전망인데요. 한화 구단은 권민규의 정밀한 제구력과 차분한 경기 운영 능력이 팀 마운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속구를 자랑하는 정우주와 안정적인 제구력을 갖춘 권민규가 조화를 이룰 경우 한화는 보다 두터운 투수진을 구축하며 마운드 전력 강화에 큰 힘을 얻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두 신예 투수의 활약에 팬들의 기대감도 한층 커지고 있습니다. 정우주와 권민규처럼 주목을 받진 않았지만 내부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또 다른 신인 투수가 있는데요. 바로 동의대 출신 언더핸드 투수 박부성입니다. 그는 2025 신인 드래프트에서 지명을 받지 못했으나 한화의 육성 선수로 입단하며 프로 무대에 발을 내딛었는데요. 한화 스카우트팀이 고교 시절부터 꾸준히 관찰해온 투수로 잠재력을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한화는 마무리 강재민의 입대로 인해 사이드암과 언더핸드 유형의 투수층이 다소 얇아진 상태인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박부성을 육성 선수로 영입한 이유는 곧바로 활용 가능한 자원으로 성장시킬 가능성을 높게 본 것이죠. 양상문 투수 코치 역시 박부성에 대해 투구를 지켜보니 흥미로운 자원이 될 것 같습니다. 상황에 따라 팀의 히든카드 역할을 해주길 기대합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